이 문제는 뭐냐면은 11분의 8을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라고 돼 있잖아.
네.
그지?
네.
그럼 먼저 이 11분의 8을 소수로 나타내야 돼.
아,
그런데 얘는 뭐 직접 나눠도 되고 아니면 11에다가 얼마를 곱할까? 9를 곱하는 거야.
어,
9를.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야. 이 문제는 9 곱하면 어떻게 돼? 99분의 얼마야? 8, 9, 72지.
네.
이거 순환소수 고치면 어떻게 돼?
어, 0.7.
0.72 땡땡이잖아. 맞지? 0.72 땡땡이지.
네.
그럼 얘는 어떻게 돼? 0.72, 72, 72 이렇게 쭉 간단 말이야.
네.
그러면 요게 지금 뭐야? 요게 지금 한 마디지.
네. 네.
맞지? 그러면 50까지 가라는 얘기는 이 마디가 몇 번 돌아가니?
어, 25번.
25번. 그럼 어떻게 된다? 따라서 7 더하기 2를 한 이거를 몇 번 곱한다? 25번 곱하면 되는 거야.
아,
맞니? 이해돼?
네.
얘는 좀 간단한 문제였어. 그러면 딴 걸 보면은 봐봐. 뭐가 있냐면은 이런 게 있어. 만약 0.12345 땡땡 이래 돼 있어. 1, 2, 3, 4, 5.
아,
조금 더 어렵게 하면 여기다 6을 하나 더 줄게. 6하고 땡이 있어. 맞니? 자, 요래 돼 있단 말이야.
아,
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지금? 얘는 50까지 가랬잖아. 50까지.
네.
그러면 1, 2, 3, 4, 5, 6. 그럼 순환마디가 몇 개니?
6개.
6개지, 순환마디가. 맞니?
네.
그럼 6개이기 때문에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이 몇 바퀴를 돌까? 50까지 가려면.
어, 8번.
그래. 곱하기 8을 해주고 몇 개 남니?
두 개요.
2개 남기 때문에 하나, 2개까지 추가로 더 어떻게 한다? 더 해줘야 되는 거야. 이해됐니?
어.
자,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보자. 일단 요거는 또 요거.